조이.
네, 아, 감독님이 이제 어, 핸섬 타이거즈라고 지으신 그 이유가 그 호랑이띠셔가지고 <laughs> 잘생긴 호랑이들이라 해서 핸섬 타이거즈라 지으셨는데 굉장히 호랑이 선생님이시거든요. 그동안 제가 예능에서 봐왔던 모습과는 달리 굉장히 엄하고 무서운 모습들이 있는데 그래서 그런지 조금 혼자 계실 때가 좀 많은 것 같아요. 이제 <laughs> 이제 선수분들이 약간 좀 무서운 게 있으신지 좀 가끔 혼자 계실 때마다 약간 마음이 쓰이더라고요. 그래서 저는 감독님을 제일 챙겨주고 <laughs> 싶습니다.
예, 아, 따뜻한 마음 예, 조이 씨였습니다.